뭐야? 저기요, 이거 떨어뜨리셨는데요?
아니 뭐 이거 죽은 사람이 임자지. 가져 임자.
뭐야? 이 오빠 재밌네.
아이, 어.
<laughs>
아니 뭐 어디 가는 길이야?
아, 황천길에서 가요제 한다 그래서 구경 가요.
어 그래?
네, 오늘 마이클 잭슨이 공연한대요.
아 그래?
네네네네.
아니 마이클 잭슨 공연을 왜 봐? 여기 마이클 잭슨이 있는데.
네?
<laughs>
반갑습니다.
재밌잖아.
아유, 아유, 그 어떤 스타일의 망자들을 좋아하시나 좀.
재밌잖아.
저희 노래 잘하는 망자 좋아해요.
아유, 내가 잘하지. 내가 노래는 내가 잘해. 예.
나에게만 준비된 발인 같아.
저 재수 없는 목소리 저거.
자꾸만 부조금 쌓여만 가.
아유, 저 재수 없는 목소리 저거.
노래 내가 잘하지.
누나 내 망자니까, 누나 호상이니까
저런 저 고매
수목장 해줄게, 발인도 해줄게.
저런 아니 저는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그대가 조문 오면 부조를 얼마할까?
뭐야 저거? 이놈이 개인기까지.
심장이 빠운스 빠운스 두근데 3만 할까 겁나.
아유, 저놈의 새끼.
나지. 아니 이게 되잖아. 이게 되잖아.
오빠, 근데 오빠 크리스마스 노래는 몰라요?
맞아요. 뭐 캐롤 노래 그런 건 몰라요?
아니 나 캐롤은 잘 모르는데.
크리스마스 아니야 그거?
뭐야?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저승사자 왔다. 갈 준비하자고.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요단강 건너자.
저런.
요단강 건너자.
아유 같이 하자.
요단강 갑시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예.
여기를 보라, 여기를 보라, 저승사자 왔다 이 새끼들아!
보라, 저승사자 왔다. 어 진짜.
어휴,
헌팅을 뭐하냐?
오셨어요.
아니 분위기 한창 좋은데 똥을 뿌려요.
안 되겠어. 이것들 지금부터 저녁 점호를 실시하겠다. 앉아!
아유, 정말.
아이 진짜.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전방에 통곡 3초간 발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가면.
스탑! 왜 길어? 나 지금 기분 좋은 상태가 아니야. 어저께 자유로 귀신 찾아가서 톨게이트비 달라고 한 새끼 누구야? 하이패스야 뭐야?
아이, 그냥 제가 그랬어요.
아이 내가 좀
제가 그냥.
아, 왜 자꾸 너야?
아니, 그냥 그 외로워 보이길래 그냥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그냥 조크 했어요, 조크.
조용해. 너 그런 조크 때문에 내가 지금 염라한테 갈굼을 엄청 많이 받았어.
아, 이거 죽은 사람들끼리 왜 이렇게 빡빡하게 살지 이거?
왜 그러는 거야?
뭘
이거
그러니까.
빡빡하게.
사후세계 이래도 되나 이거? 어?
얘 이런 어린 놈의 새끼가 자꾸 말대답을 해.
어, 잠깐만.
어리다니, 우리 나이가 있는데.
나도 내가 몇 살인지도 몰라. 너 몇 살이야?
내가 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기 내가 어렸을 때 어? 이게 둘리가 나왔어.
둘리를 보고 자란 세대야.
이 사람이 정말 나이 먹었다고.
먹을 만큼 먹었어요. <laughs>
뭐야 이거?
조커야?
야 임마, 난 둘리한테 쫓겨다녔어.
아니,
야, 너 봐봐.
이거 뭐야?
아니,
너네는 지금 둘리가 귀엽지? 나는 이 눈만 마주쳐도 오금이 떨려.
아니 이거 어떻게?
둘리는 살인마야.
아니, 이거
둘리는 무서운 살인마야.
이거 뭐 합성을 이따위로 해놨어.
너무 티나잖아 이거.
야, CCTV가 있잖아 여기. 이런.
너희들은 진짜 말로 하니까 안 될 것 같아. 너희들 벌을 좀 내려야겠어. 야, 나무현이 일로 와.
아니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왜?
나무현이,
나는 뭐 말도 안 했는데.
너 이거 가서 내일까지 반성문 5장 써와.
나이가 몇인데 반성?
써와!
알겠어요.
내 말 들어! 알았어?
알았어요. 아이, 그러면 되지.
알겠어요.
너 일로 와.
예, 아이 뭐 죄송해요 그냥.
이용진이, 너 여기 가서 사인 5장 해와.
예. 예?
잠깐만, 왜 얘는 사인이고 나는 반성문이야?
얘는 스타잖아!
반응 뭐야?